예, 반갑습니다. 젠더이슈연구소입니다. 한국 남성들이 여성계를 비판하는 이유 중 하나는 통계를 조작한다는 겁니다. 대표적으로 한국 남성들의 절반가량이 성매매를 경험한 적이 있다는 여성가족부 통계가 그렇습니다. 서울대학교에서도 어떤 강사가 해당 통계를 인용하자 서울대학교 남학생들이 크게 반발했던 적이 있는데요. 남성들은 인벤, 클리앙, 오늘의 유머, 에프엠코리아, 개드립닷컴, 블라인드 등 각종 커뮤니티에서 해당 통계가 조작된 거라고 주장해왔는데요. 어, 이 통계에 문제가 있다는 주장의 근거는 단 하나였습니다. 바로 일반 남성들을 대상으로 조사한 것이 아니라 유흥주점업, 마사지업 등 성매매 알선 가능성이 높은 여덟 개 업종의 종사자들을 대상으로 조사한 통계이기 때문에 모집단에서부터 오류가 있어서 이천십 년에 통계청이 그 통계의 국가 승인을 취소했다는 겁니다. 쉽게 말해 특정 업계에 종사하는 남성들만 조사한 것이기 때문에 성매매 경험 비율이 높게 나올 수밖에 없다는 주장인데요. 어, 얼핏 들으면 해당 통계에 중대한 오류가 있는 것 같습니다. 어, 마치 조기 축구회 회원들을 대상으로 축구 선호도를 묻는 것과 같지 않습니까? 정말 여성가족부가 발표한 통계는 엉터리일까요? 결론부터 말하자면 남성들의 주장이 틀린 겁니다. 남성들의 문제제기가 사실과 전혀 다릅니다. 정확한 사실관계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한국 남성들의 성구매 경험을 조사한 통계는 여성가족부가 발간하는 성매매 실태조사 속 여러 통계들 중에 하나에 불과합니다. 여성가족부는 이천칠 년, 이천십 년, 이천십삼 년, 이천십육 년, 이천십구 년 등 어, 꾸준히 삼 년마다 성매매 실태조사를 발간해왔는데요. 통계청이 승인을 취소한 성매매 실태조사는 이천칠 년 버전입니다. 그런데 정작, 어, 한국 남성들의 성구매를, 어, 성구매 경험을 묻는 통계는 이천십 년부터 집계된 거고요. 한국 남성 성구매 경험 통계 때문에, 어, 승인 취소된 게 아니라는 거죠. 그럼 통계청은 이천칠 년 성매매 실태조사를 과연 무엇 때문에 승인 취소했을까요? 그것부터 알아봐야겠죠.
바로 겸업형 성매매 알선 가능업소 전국 표본조사가 문제였습니다. 한국 남성들의 성구매 경험을 묻는 통계가 문제된 것이 아니라 바로 이 겸업형 성매매 알선 가능업소 전국 표본조사가 문제였던 거죠. 어, 문제된 조사는 성매매 알선 가능성이 높은 여덟 개 업종, 그러니까 유흥주점업이나 마사지업 등 어, 그런 여덟 개 업종 사업체 관계자들을 대상으로 성매매 종사자 수와 평균 매출액, 객실이나 테이블 숫자 등을 집계한 것이었죠. 이걸 통계청이 왜 문제 삼았는지는 이천구 년 통계 품질 진단을 보면 자세히 알 수 있습니다. 바로 겸업형 업소의 성매매 종사자 수나 평균 매출액 등을 정확히 측정하기가 매우 어렵다는 이유였습니다. 현실적으로 성매매 업계의 현장과 실정을 통계로 작성하긴 쉽지가 않죠. 그래서 통계청이 국가 승인 통계로 지정하지 않은 겁니다. 네, 통계청 관계자 등이 어, 참여한 전문가 집단의 지적도 비슷했습니다. 성매매 특성상 어느 업종을 모집단으로 설정할지가 모호하고 과소 추정의 우려가 있다는 점, 조사원이 손님으로 가장하기 때문에 윤리적 문제가 있다는 점, 손님을 유인할 목적으로 어, 업계 관계자가 거짓말을 할 수 있다는 점, 매출액이나 일 인, 일 인당 성매매 비용 등을 정확히 조사할 수는 없다는 점, 성접대나 해외 성매매는 파악이 불가능하다는 점 등 업종 관계자들을 대상으로 하는 조사가 비현실적이라는 지적이었습니다. 한국 남성들의 성구매 경험을 묻는 조사가 잘못됐다는 게 아니고요. 네, 그렇게 이천칠 년 성매매 실태조사는 국가통계 승인이 취소되었고, 이에 따라 이천십 년, 이천십삼 년, 이천십육 년, 이천십구 년 조사도 국가승인 통계로 지정되지 않았던 겁니다. 중요한 건, 네, 다시 말씀드리지만 중요한 건 이 일이 한국 남성들의 성구매 경험을 묻는 통계랑은 전혀 무관하다는 거죠. 어, 그렇다면 한국 남성들 사이에서 왜 이러한 엉뚱한 소문이 퍼진 걸까요? 아마도, 어, 이 통계에 화가 난 어떤 남성이 관련 자료를 뒤져보다가 유흥주점업, 마-, 마사지업 등 여덟 개 업종이라는 이 단어에만 꽂혀서 오독을 한 나머지 잘못된 정보를 남촉 커뮤니티에 퍼뜨린 것으로 추정됩니다. 유흥주점 등에 종사하는 남성들에게만, 어, 성매매 경험 여부를 물어서 저런 수치가 나온 거라는 어처구니 없는 가짜뉴스가 그렇게 확산된 것이죠. 어, 이 가짜뉴스에는 심지어 기성 언론까지 속아 넘어갔고 가짜뉴스를 확대 재생산했습니다.
예, 한국 남성 절반이 성매매를 경험해봤다는 통계, 적어도 이 통계에 한해서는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엉터리 통계라고 주장하는 것 자체가 엉터리고요. 조사 방식에 별다른 하자가 없었습니다. 네, 이천십 년 성매매 실태조사 보시면 여성가족부가 성, 서울대학교 여성연구원의 연구 용역을 의뢰하고 주 매트릭스와 주 현대리서치가 만 십구 세 이상의 성인 남성 천한 명을 대상으로 온라인 조사를 실시했고요. 평생 동안 한 번이라도 성구매를 한 경험이 있는지라는 질문에 오십일 점 사 퍼센트의 남성이 있다고 응답했습니다. 네, 이천십삼 년 성매매 실태조사에서는 여성가족부가 한국형사정책연구원의 연구 용역을 의뢰하고 주 아이엔아이 마케팅이 이십 대부터 오십 대까지의 남성 천이백 명을 대상으로 온라인 조사를 실시했습니다. 평생 동안 한 번이라도 성구매를 한 경험이 있는지라는 질문에 오십육 점 칠 퍼센트의 남성이 있다고 응답했습니다. 여성가족부가 한국여성정책연구원의 연구 용역을 의뢰하고 한국갤럽 조사연구소가 이십 대부터 오십 대까지의 남성 천오십 명을 대상으로 온라인 조사를 실시했는데요. 평생 동안 한 번이라도 성구매를 한 경험이 있는지라는 질문에 오십 점 칠 퍼센트의 남성이 있다고 응답했습니다. 이천십구 년 성매매 실태조사에서는 여성가족부가 한국형사정책연구원의 연구 용역을 의뢰하고 칸타퍼블릭이 이십 대부터 오십 대까지의 남성 천오백 명을 대상으로 온라인 조사를 실시했습니다. 평생 동안 한 번이라도 성구매를 한 경험이 있는지라는 질문에 사십이 점 일 퍼센트의 남성이 있다고 응답했습니다. 어, 이러한 조사 방식은 대통령 지지율 조사, 그 다음 정당 지지율 조사, 차기 대통령 선호도 조사와 같이, 어, 기존 여론조사 업체의 조사 방식과 똑같았습니다. 어, 그런데 간혹, 어, 어떤 남성들은 성매매 경험 비율이 저렇게 높게 나올 리가 없다며, 어, 보건복지부가 고려대학교와 협력 조사하여 이천십오 년에 발표한 전국 성의식 조사를 근거로 반박하기도 하는데요. 어, 참고로 이 전국 성의식 조사는, 어, 나무위키가 한국 남성들의 성구매 비율이, 어, 그렇게 높진 않다고 주장할 때, 어, 인용하기도 합니다.
전국 성의식 조사 보고서 원문을 볼까요? 조사에 응한 남성 천오백이십육 명 중 즉석 만남이나 성매매 등을 통한 성관계를 경험한 남성은 이십삼 점 일 퍼센트에 달합니다. 분명 여성가족부가 의뢰한, 의뢰하고 발표한 성매매 실태조사와는 차이가 있는 수치인데요. 즉석 만남을 통한 원나잇을 제외하고 순수 성매매 경험만 따진다면 훨씬 더 낮은 수치가 나올 것으로 추정됩니다. 이게 어떻게 된 일일까요? 정말 여성가족부가 발표한 통계는 과장된 걸까요? 역시 그렇지 않죠. 전국 성의식조사에서 사용된 설문지 원본을 살펴봅시다. 설문지 원본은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은데요. 여기서 문오를 자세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설문지에는 분명 지난 일 년을 기준으로 삼고 있습니다. 귀하는 지난 일 년 동안 고정적인 성상대자 이외의 사람과의 즉석 만남, 성매매 여성 혹은 남성 등과 성관계를 가진 경험이 있습니까? 라고 물어본 거죠. 당연히 지난 일 년 동안 원나잇이나 성매매를 한 적이 있냐는 질문을 했으니 이십삼 점 일 퍼센트의 남성들만 그렇다고 응답한 겁니다. 반면 여성가족부의 성매매 실태조사는 평생 동안 한 번이라도 성구매를 한 적이 있냐고 물어봤으니 절반가량의 남성들이 그렇다고 응답한 거고요. 애초에 질문 내용에서부터 차이가 있었기 때문에 전혀 다른 응답 결과가 나온 것입니다. 당연한 결과 아닙니까? 네, 결론입니다. 한국 남성들 절반이 성매매를 경험한 적이 있다는 통계에는 아무런 하자가 없습니다. 거짓 선동이라고 매도하는 것 자체가 거짓 선동입니다. 제가 노파심에 말씀드리지만 본 영상은 성매매에 대한 찬반을 논하는 게 아닙니다. 여성계가 내놓은 통계가 조작됐고 엉터리라는 허위 사실을 유포하지 말라는 겁니다. 따라서 성매매가 뭐가 나쁘냐, 어, 뭐 성매매 합법화해야 된다, 몸 파는 여자들도 많이 있지 않느냐라는 식의 논점 일탈 댓글은 달지 마시기 바랍니다. 네, 지금까지 젠더 이슈 연구소였습니다. 감사합니다.